악취의 소음, 불친절까지 두 번 다시는 오고 싶지 않네요. 평점 일 점. 혹시 평점 일 점짜리 캠핑장을 가본 적이 있으신가요? 저는 평점 일 점짜리 캠핑장을 검색했고 이곳들의 리뷰들이 진실인지 테스트해보기로 했습니다. 하지만 한 가지 규칙을 정했습니다. 모든 캠핑장에 대해 오 점 만점의 리뷰를 남긴다. 절대 거짓말은 하지 않는다. 첫 번째 장소는 경기도 양주입니다. 여기가 말로만 듣던 전원일기 캠핑장입니다. 겉보기엔 고즈넉하고 클래식한 분위기가 꽤 괜찮아 보이는데요. 하지만 이곳에는 반드시 따라오는 몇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. 무덤 view, 사이트 간격, 불친절, 벌레, 음산한 분위기까지. 과연 이 키워드들이 단순한 불만일까요? 아니면 실제 현실일까요? 첫 번째 리뷰는 무아님이 남기셨습니다. view 엉망, 무덤 view, 비닐하우스 view, 빡빡한 사이트 간격, 관리는 잘 안되는데 안되는 건 겁나 많음, 전자레인지 사용 박함, 주인 일가 하나같이 불친절. 평점 일 점. 무덤 view라고 하니까 오싹한 느낌이 드는데요. 그리고 시설이 부족해도 사람이 친절하면 좋은 기억이 남는데 여긴 하나같이 정반대인 것 같네요. 날마님께서는 뭐 이런 데가 있나 싶습니다. 방방이는 고장난 후 안 고쳐서 먼지가 뽀얗고 수영장 부지까지 빡빡하게 손님 받고 쓰레기 버리러 가면 봉지 뜯어서 확인하고 입실할 때 규칙도 안 알려주면서 수시로 하지 말라는 말은 엄청 하십니다. 관리를 타이트하게 하려면 그에 맞는 편안함 또는 휴식성은 보장하셔야죠. 쉬러 왔다가 스트레스 받고 갑니다. 돈 아깝습니다. 평점 일 점. 지친 일상에 잠깐이라도 휴식을 취하고 싶어서 온 캠핑인데 거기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돈이 정말 아까울 것 같긴 하네요. 이혜림님 차례입니다. 입실 시간보다 일찍 갔더니 쫓겨났다가 다시 감. 이건 이해해요. 텐트 치는데 쌀알보다 작은 벌레가 텐트에 새까맣게 올라오. 주인 할아버지 보더니 이맘때면 다 생기는 거다. 해롭지 않으니 내비둬라. 사람 먹는 음식에 들어가면 어쩌냐 했더니 괜찮다고 함. 약도 안 뿌려줌. 텐트 다 치고 다시 해체해서 자리 옮김. 다른 일도 더 많았지만 쓰고 싶지도 않음. 별 반 개도 아까움. 평점 일 점. 상상만 해도 진이 빠집니다. 벌레 자리 옮기고 텐트까지 다시 치고 이게 도대체 무슨 캠핑일까요? 마지막 리뷰입니다. 저는 두 번 다시는 안 올 캠핑장으로 평합니다. 악의는 없어요. 이 캠핑장의 독특한 분위기를 느끼실 겁니다. 영화 이끼의 느낌이랄까요? 한번 가서 느껴보세요. 평점 일 점. 이끼는 제 기억으론 스릴러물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살짝 긴장되긴 하네요. 그럼 제가 이 음산한 분위기가 넘치는 캠핑장을 직접 한번 테스트하러 가보겠습니다. 캠핑장 입구로 들어가는데 왠지 모르게 긴장이 되더라고요. 아무 인기척이 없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. 오늘 저밖에 없어요?
없어요.
알겠습니다. 네, 그럼 편하게 쉬다 갈게요.
뭐 필요하거나 뭐 좀 뭐 좀 이상 있거나 하면 벨 눌러요.
입구에는 캠핑장 전체 안내도가 있었는데 여기 오자마자 첫 번째로 든 느낌은 자연과 함께 이렇게 어우러져 있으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좋습니다. 여기는 데크 구역이고요. 이쪽 편에 데크 네 개가 있고 이쪽 편으로는 데크 다섯 군데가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으로는 산이 있고요. 이쪽 뒤쪽으로는 다 파쇄석 존이고요. 사이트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아마 텐트 오십 동 이상은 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. 그리고 여기는 발족욕탕인데 지금은 딱히 운영을 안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야외 수영장이 있다고 해서 찾아갔습니다. 막상 들어가니 수영장은 따로 없었고요. 그물이 하나 있더라고요.
방방이도 근처에 있었는데 아이들만 이용할 수 있었고 현재는 운영을 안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. 남자 여자 화장실은 건물이 분리되어 있었고 화장실 위생 상태는 깔끔했으며 수압도 좋고 사용하는데 문제가 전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여긴 취사장인데 전자레인지는 따로 없고요. <laughs> 물은 굉장히 잘 나오고 청소 상태도 깔끔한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오늘 제가 텐트를 칠 장소고요. 빨간색 단풍이 예뻐가지고 저 밑에서 텐트를 한번 쳐보려 합니다. 오랜만에 펴봐가지고 조금 헷갈리네. 집이 완성이 됐습니다. 룸투어를 같이 해보시죠. 식사를 할 수 있는 테이블입니다. 제가 앉아서 쉴 수 있는 의자. 예전에 샀던 텐트고요. 문을 열면 베개가 있고 침낭이 있고 저녁을 지켜줄 랜턴입니다. 뒤쪽은 자연이 준 인테리어입니다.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한 사이트를 칠 수 있는 간격인데 과연 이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딱 열 걸음, 여기도 열 걸음. 차 있는 부분부터 텐트 있는 부분까지가 개인 사이트인데 굉장히 넓습니다. 날이 더 어두워지기 전에 캠핑장 주변을 둘러보았는데 저는 발견을 하지 못했습니다. 배가 고파서 사이트로 돌아왔고요. 캠핑하면 라면이 빠질 수 없죠. 준비해온 너구리 라면을 맛있게 끓여줬습니다. 테스팅. 와, 한 입 맛을 봤는데 웃음이 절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흡입했습니다. 국물도. 아, 태어나서 먹어본 라면 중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이런 느낌인데 진짜 맛있다. 약간의 쌀쌀함과 자연의 느낌과 이게 캠핑의 매력이지. 역시 추울 때 밖에서 먹는 라면은 언제 먹어도 최고의 맛인 거 아시죠? 저는 국물까지 남김없이 먹어줬고요. 그리고 나선 쓰레기를 버리러 갔습니다. 심심해가지고.
심심해?
<laughs>
혼자 오니까 당연히 심심하지. 여자친구를 데리고 와야지.
아, 그래 다음엔 한번. <laughs> 앉아서 멍 때리고 있다 보니 어느덧 해가 지고 저녁이 찾아왔습니다. 저는 텐트로 들어왔고요. 아직 테스트 못 해본 게 한 가지가 남아있는데 벌레. 아직까지는 텐트에서 벌레는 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근처에 고속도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차 소리들이 조금씩 들리긴 하는데 혹시나 말씀드립니다. 그럼 좋은 밤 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벌레는 전혀 없었고요. 다음 캠핑장으로 가보겠습니다.
이곳은 가평에 위치한 하늘숲 글램핑이라는 곳입니다. 멀리서 보면 평화롭고 고요한 곳이지만 리뷰를 보면 분위기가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. 카라반 냄새, 눅눅한 이불, 곰팡이 자국, 불쾌한 경험들까지. 과연 이 평화로워 보이는 공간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첫 번째 리뷰입니다. 진짜 다시는 가기 싫은 곳이네요. 카라반에서 누가 쓰고 버린 이 나왔는데 관련해서 따졌더니 아 죄송해요, 청소 제대로 안 됐나 보네요 하고 끝이고, 이불 눅눅하고 방은 지저분하고 낙후됐고 밤에 진짜 추웠어요. 이불 쓰기도 싫었는데 찬바람이 너무 심해서 결국 두 개나 덮고 잤어요. 그랬는데도 너무 추워서 덜덜 떨었네요. 평점 일 점. 첫 번째 리뷰부터 말문이 꽉 막히는데 이렇게까지 관리가 안 되는 곳이 있다고요? 두 번째는 뽀님이 남기셨습니다. 저 진상 아닙니다. 진짜 제발 가지 마세요. 남자친구랑 갔는데 저녁에 서러워서 울었습니다. 만약 이 숙소를 예약했다면 수수료 내고 취소하시는 게 가장 큰 올해의 행운이며, 예약을 안 했다면 숙소 차단하고 근처도 오지 마세요. 저는 벌써 올해 가장 큰 행운을 날린 것 같은데요. 직원 진짜 싸가지 없고 이불도 싸구려 솜이불 주는데 퇴실 시 이불 계속 가져오래요. 심지어 이불 개더럽고 빨래도 안 한 거 준 듯합니다. 쓰레기 봉투 안 주냐니까 쓰레기 더미에 있는 박스 하나 주워서 거기다 버리래요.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. 숙소 컨디션은 말하기도 입 아픈데 의자에 싹 다 담배빵 있어요. 식기도구는 누가 닦지도 않고 가서 가위랑 집게 더럽고 냄비 더럽고 사용 안 했습니다. 어이가 없네요. 살면서 가본 숙소 중 당연 최악의 일 위입니다. 화장실은 다른 후기 보면 아시죠? 더 말 안 하겠습니다. 평점 일 점. 이건 단순한 리뷰가 아니라 경고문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. 푸우님도 비슷한 리뷰를 남기셨습니다. 카라반에서 묵은 냄새나고 숯 플러스 외국인 암내, 관리 안 한 티 너무 많이 나요. 내부에 곰팡이도 많고 에어컨은 들춰보니 할말한, 온수 보일러는 차단기 내려놓고 코드 뽑아놨더라고요. 괘씸. 기본적으로 없는 게 너무 많아요. 돈 내고 난민 체험입니다. 평점 일 점. 이 정도면 인내력 테스트 아닌가요? 파크님께서는 냉장고에서 레알 똥냄새남, 컴플레인 넣어도 그냥 냉장고 작동되는데요? 이 말만 계속함. 아니 내가 언제 냉장고 안 된다고 했냐고요. 냄새난다고 했지. 아 진짜 냉장고 열었는데 음식도 못 넣고 다시 닫음. 그래놓고 하는 말, 밖에 놓으세요. 서비스 정신 절대 없고 꽁으로 돈 벌겠다는 마인드. 평점 일 점. 서비스 정신도 밖에 같이 두셨나 봅니다. 마지막 리뷰입니다. 카라반 설명해 주시는 분 완전 수련회 말투. 돈 주고 수련회 온 기분이에요. 반말도 하시고 최악이네요. 평점 일 점. 구호도 외쳐야 되는 걸까요? 하늘 숲! 죄송합니다. <laughs> 지금까지의 리뷰만 보자면 재난 수준에 가까운데요. 과연 그 모든 말들이 과장인지 현실인지 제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 네, 몇 살이신가요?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다고 합니다. 그거 들고 어디가? 짧은 룸투어를 해보시죠. 여기는 음식을 할 수 있는 주방이고요. 뭔가 이렇게 우드로 된 느낌들이 외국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좋은데요. 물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. 주방에서 보이는 view가 자연들이 보여가지고 도심에서 볼 수 없는 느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식기도구 위생 상태를 확인해봤는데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였습니다.
여기는 다이닝 룸이고요. 밥을 먹거나 차를 마시거나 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친구들이 같이 오면 이야기를 나누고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옆쪽에는 창문이 있는데 오래돼서 그런지 많이 녹슬어 있고 먼지 같은 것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커튼을 또 이렇게 치면 창문이 가려지니까 신경은 안 쓰이는 것 같습니다. view는 딱히 엄청난 view는 아니고 돌들이 있어서 돌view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냄새가 지독하다는 문제의 냉장고를 열어봤는데 냄새는 전혀 나지 않았고요. 화장실 또한 수압이 좋았고 욕조 상태와 변기 위생도 아주 깔끔했습니다. 일회용품도 굉장히 많이 구비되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는 알파룸이고요. 싱글 침대 두 개가 있는데 아늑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전 특히 이 램프가 굉장히 빈티지한 게 미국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습니다. 좋은데요. 침구 상태도 깔끔하고 괜찮습니다. 그리고 카라반 구석구석을 확인했는데 묵은 냄새는 나지 않았고요. 대망의 침실입니다. 침대 상태는 나름 푹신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위생 또한 너무 깔끔한데요? 비상상황 발생. 저 여기 어떻게 들어왔지? 어떡하죠? 쟤도 지금 잔뜩 긴장한 것 같은데 어디로 들어왔어? 지금부터 오징어 게임을 시작하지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. 잘하는데요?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. 놀래라, 너 어떻게 들어왔어 너는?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. 야씨, 이리와 이리와. <laughs> 긴장하지 마. 아 큰일 났네. 글로 올라와. 옳지. 그래. 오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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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움직이지 마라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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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라. 오, 어디 갔어? 어, 잘가. 비상상황 종료. 너 어떻게 들어왔냐? 날씨가 추워져서 난방을 켰는데
바닥이 따뜻하긴 해, 그치? 엄청 졸리구나.
이 친구가 더 좋아하더라고요. 추울 땐 또 오뎅탕만한 게 없잖아요.
꼬치 오뎅탕? 여기에 물을 부어주라고 하더라고요.
소스를 넣고 오뎅탕을 푹 끓여줬습니다.
오뎅탕이 완성이 됐습니다.
마트에서 사온 건데 가격 대비 구성이 꽤 괜찮았습니다. 그리고 한 입 맛을 봤는데 맥주가 바로 땡기는 맛이더라고요.
어...
그래서 바로 한 캔 때렸습니다.
하... 집에서 먹는, 먹었으면 이 정도의 맛은 아니었을 텐데 나와서 먹으면 맛이 한 세 배 정도는, 아니, 다섯 배? 다섯 배 정도는 올라가는 것 같네요.
저는 씻으러 들어왔고요. 온수가 잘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온수는 굉장히 잘 나옵니다. 저는 이제 자려고 침대로 왔고요. 생각보다 카라반 내부도 되게 따뜻한 편이고 전기장판까지 있어가지고 춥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동거 견이 있는데 <laughs> 나갈 생각을 안 하네요. 밖이 추워서 그런지. 그래서 그냥 여기서 같이 자려고요. 좋은 꿈 꿔. 안녕. 그럼 다들 좋은 밤 되세요.
언제나 그렇듯 아침이 다시 밝아왔고요. 스트레칭을 하고 커튼을 쳤는데 왠지 기분이 좋았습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<laughs> 저는 굉장히 푹 잤고요. 이 친구가 저보다 더 잘 잔 것 같더라고요.
믹스커피 같은 거 한 잔 얻어먹을 수 있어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사장님이 주신 믹스커피는 역시나 아주 달달했습니다. 저는 집으로 돌아왔고요. 캠핑장에선 귀여운 친구가 저에게 작은 위로가 돼줬는데 집으로 오니까 하루가 또 이렇게 절 반겨주네요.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런 작은 온기들이 모여서 제 하루를 온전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더라고요. 혹시 여러분의 하루에도 작은 온기가 있으셨나요? 여기를 눌려서 다른 영상도 시청해보세요.